안녕하십니까? 콘티비 충남방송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조선 500년 역사를 체험할 수 있는 제13회 서산 해미읍성 체험축제가 9일 서산시 해미면 해미읍성 일원에서 막이 올랐습니다.
제13회 서산 해미읍성 역사체험축제 개막을 선언합니다.
이날 오전 축제의 성공을 기원하는 고유제를 시작으로 오후에는 조선 태종이 군사를 이끌고 서산 도비산에 군사훈련을 겸한 사냥 행사인 강무를 왔다가 해안 지방에 출몰하는 왜구를 막기 위해 해미읍성을 축조하게 됐다는 이야기를 담은 태종대왕 강무행렬이 재현됐습니다. 지난해에 이어 문화체육관광부 유망축제로 지정한 해미읍성 역사체험축제는 12일까지 나흘간 진행되었으며 주제마당, 민속놀이 체험, 전통생활체험, 향토음식 체험 등 70여 개 프로그램이 펼쳐졌습니다. 특히 상설 행사인 여인체험, 놀이체험, 생활공간마당, 심판마당, 송사마당 등의 주제마당에서는 조선시대 여인들의 생활상을 그대로 엿볼 수 있었고 소달구지와 말타기 체험을 비롯해 엽전 체험, 가마솥 체험, 방패연 만들기, 전통공예 등 옛 선조들이 사용했던 물건들을 직접 사용해 볼 수 있는 기회도 제공하였습니다. 이 외에 병영성인 해미읍성의 웅장함을 느껴볼 수 있는 성곽 돌기 체험, 천주교 순교자들의 박해 이동 경로를 탐방하는 순교성지 순례길 체험, 고택풍류 음악회 등 다양한 행사가 열렸습니다. 이 축제는 세계 30여 개국 1,500여 개 축제가 응모해 각축을 벌인 제59회 세계축제협회 총회 및 피너클 어워드 시상식에서 은상을 수상하며 세계적인 축제로의 발전 가능성을 확인했습니다.